구독해줄 거지? 83명의 시청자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목소리 귀여우시고 착해요. <laughs> 나 진짜 착한 사람이 돼야겠어. 원래 착한 사람이 아닌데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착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봐야겠어요. 자라 빨리! 자! 밤이라고! 방에 이어폰 가지러 갔는데 숙제가 쌓여있는 걸 봤어요. 안 돼! 숙제야! 아, 방학 숙제 말하는 걸까? 요즘 방학이죠, 여러분. <laughs> 사랑해요. 아니에요. 진짜 착해요. 고마워요. 요거는 대충 넣어놓고 필요 없다. 그리고 뭐 가지러 왔더라? 물 퍼고. 괜찮겠지? 그냥 가도? 가지러 온 거 없겠지? 1개 한 개밖에 안 썼어요? <laughs> 들어오시는데 너무 반가워요. 창문도 해줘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창문은 사막 좌표를 아니까 사막으로 가서 가져와야겠다, 이따가. 호이! 이렇게 일단 해주고. 들어오신 분들 반가워요. 호이! 이렇게. <laughs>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바바님 영상만 봐서 방학 숙제가 밀렸어요. <laughs> 미안해요. 나 때문에. 어서오세요. 들어오신 분들. 바바님 너무 좋아요. 고마워요. <laughs> 애기래요, 목소리? 저는 24살입니다. 24살이 아니지, 이제. 안 돼! 나는 25살이야. 이제 25살이라니. 아, 24살이라고 하는 게 너무 입에 붙었는데. 올해부턴 5살이지, 25살. 10살만 빼고 싶다, 진짜. 그럼 딱 좋은데. 사장님 몰래 유튜브 보고 있어요. <laughs> 어떡해. 여기도? 이제 거의 다 지붕을 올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좀만 해주면 멋진 지붕이 완성될 거야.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방학 때 숙제만 있으면 전 진짜 행복해요. <laughs> 오타일까? 숙제만 없으면 행복해요 였을까? 저는 소속 회사가 없어요.
완전 쩌리 방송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아직 소속 회사가 <laughs> 없어요. <laughs> 아무도 탐내지 않나 이제. 하지만 곧 나를 데려가고 싶어하는 회사가 있겠지? <laughs> 언젠간 나타나겠지? 밤바님이랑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동생은 짱 싫어하는데? <laughs> 제 동생은 짱 싫어하는데 나랑 같이 사는 거. 그래가지고 내가 군대 제대하면은 바로 독립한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저 나이는 25살이에요. 칭찬 감사합니다. 오디션을 보라고요? <laughs> 너무 창피해. 너무 창피해. 연락이 안 오면 어떡해. 그러면 울지도 몰라. <laughs> 연락이 안 왔어. 나 역시 쩌리 BJ였어. 이러면서 이거를 한 칸 더 쌓아주고 싶은데 여기를 이렇게 놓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칸만. 아니다, 끝까지 그냥 뾰족하게 올려줘야겠다. 100명이 넘는 시청자분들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들어와주신 분들 그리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밤바 언니 목소리 좋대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laughs> 실시간 댓글 읽고 있으세요? 읽고 있죠. 최대한 많이 읽으려고 노력하는데 읽었는데도 말로 못하는 데도 많고 아니면은 못 읽고 지나치는 데도 꽤 있어요. 최대한 읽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왜냐면 읽어주는 거 별거 아닌데 나한테는 조금 힘들어도 조금 노력을 해야 돼도 별 큰 그런 거 아닌데 읽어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지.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가시는 분들 잘 가요. 너무 아쉽지만. 됐다! 이제 여기를 마무리로 딱 덮어주면 완성! 한번 봐볼까? 얼마나 예쁘게 됐는지. 오, 안 보이는걸? <laughs> 안 보이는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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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러지 마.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목소리 좋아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야, 왜 잘 안 써지지, 요즘? 요즘에 이게 잘 안 써져요. 그리고 최대한 높이 올라간 다음에 칭찬 너무 고마워요. 봐볼까요? 멀리서 오면서. 짜잔! 와! 잠깐만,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가서. 와! 도서관 되게 멋있다. 밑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랜드마크라는 걸 한 번에 알 수 있어. 멋있다. 이제 조금만 더 보완을 하면 되겠어요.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아침에 전화와서 친구한테 맞았다고요? 헐. 일단 이 기둥을 좀 가져가야 되겠어요. 이걸로 할 게 좀 있거든요. 이걸로 좀 하고, 그 다음에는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는 모래를 퍼와서 유리를 미리 구워 놓을 필요가 없겠네요. 됐다 말네요. 됐다 말았네. 다행이다. 직접 야생으로 전부 다 한 거예요. 저희 이 생존기가 하루도 빠짐없이 유튜브에 차근차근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그게 나의 증거물이 돼줄 거야. <laughs> 칭찬 감사합니다. 와, 110명의 시청자분들 어서오세요. 창문을 달아볼까? 하하하. 여기다. 그 다음에 책장을 뜯어와야겠다. 그래서 완성을 하고 장식을 좀 해주고 하면 하이픽셀을 하러 갈 시간이 오겠네요. 여기도 잘 막아주고 창문을 먼저 다 달아줘야겠어요. 비야 오지마. 목소리가 좋아서 구독 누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 고마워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더럽게 됐어. 목소리 좋아요. 감사합니다. 겉날개 야생에서 얻을 수 있어요. 그 엔더 드래곤 잡으신 다음에 엔드시티에 가면은 배 건물이 있거든요. 배 건축물에 들어가면 아이템 액자에 걸려있죠. 그래서 얻은 겉날개가 진짜 많아요. 여기를 이 조약돌 벽으로 이렇게 해서 끝에를 이어주도록 할게요. 너무 텅텅 빈 느낌이라서 여기 끝을 마감한 것처럼 딱 이어주고, <laughs> 기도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122명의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되게 시청자분들 되게 많이 오신다. 다들 고마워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주고요. 밖에서 보면은 훨씬 낫죠, 이게. 이렇게 하면 지붕이랑 뭔가 통일감도 들고 가운데 갑자기 뻥 뚫린 느낌도 안 나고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도 하나씩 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추가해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목소리가 어린애 같아요? 저의 나이는 25살. 올해로 25살이 됐죠. 작년까지만 해도 24살이라고 얘기하고 다녔는데. 흑. 여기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 실시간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쌓아주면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기둥이 받치고 있는 느낌? 안정적인 느낌? 호잉! 겉날개 내구도가 다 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겉날개도 좀 바꿔주고. 건축 실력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아무리 봐도 22살 같아요. 22살, 22살이랑 근데 별 차이 없어. 25살이랑. <laughs> 너무 억진가? 이거 많이 남았으니까 이거 진짜 짜잔! 이것도 다 야생에서 얻은 거예요. 대저택도 털었고 여기에서 새거 날개도 많고 여러 가지를 많이 얻었었지. 추억이다. <laughs> 목소리 칭찬 감사합니다. 가자! 창문! 되게 마음에 든다. 내가 평소에 짓는 거랑 완전 다른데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창문 다니까 훨씬 예쁘다, 그쵸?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여기도 큰 창문 달아주고요. 나갈 수가 없다. 가지 마요. 같이 여기 있자.
핫! 여기도 하하하하! 짜잔! 반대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짜잔! 저거 뭐야, 눈? 저 눈은 뭐지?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고요. 부러워요. 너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문을 달아줘야겠죠. 이렇게 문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이 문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약간 난감한데, 일단은 한번 해보자. <laughs> 하나, 둘, 셋. 이렇게 달아줄까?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약간 마음에 안 들지만 이게 뭐야. 그냥 문을 계속 열어놓을까? <laughs> 그냥 문을 계속 열어놓을까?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이렇게 반만 열어놓는 거야. 어때요? 이렇게 반만 열어놓는 거? 괜찮지 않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해본 적 있죠? 가시는 분들 잘 가요. 중간에 블럭이 나을까, 이 문이 나을까? 문은 뭔가 장식처럼 돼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요. 저기 창문을 뚫을까? 아니다, 그냥 냅두자. 그리고 이 밑에도 예쁘게 꾸며주도록 할게요. 조약돌 벽이랑 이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밑에를 탄탄한 느낌 나게 메꿔주고요. 탄탄한 돌벽 요렇게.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케이. 혹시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숙제하고 있어서 채팅을 많이 못 쳐요. <laughs> 힘내요. 화이팅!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횃불을 놔주면요. 밖에서 잘 보이지도 않고 밤이 되면 예쁘게 빛이 날 거야. 핫! 아니야. 핫! 이렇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야! 냠냠. 이야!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핫! 요렇게.
여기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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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밤이 왔으면 좋겠다. 밤이 오면 여기 진짜 예쁘게 빛이 날 텐데. 여기도 설치를 해주고요. 핫! <laughs> 배고픔이 많이 달았죠. 안 그래도 방금 발견했어요. 방금 발견했어. 또 핫! 하나, 둘, 셋! 여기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언제 밤 오지? 아직 해가 중천에 떴잖아. 들어오신 분들 반가워요. <laughs> 건축할 때가 귀엽다고? 고마워요. 이렇게 해서 설치를 많이 해줬고요. 밤이 되면 반짝반짝 빛이 날 거야. 여기에다가는 이제 도서관답게 책장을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책장은 우리가 좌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좌표 나와라. 좌표가 마이너스 160, 32. 제가 메모장에 다 적어놨거든요. 다닐 때마다. 1, 1, 1 이렇게 해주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지? 아, 160이 아니구나. 이렇게 해주면 짜잔. 그러면 이거를 이 섬세한 곡괭이로 이렇게 깨주면 짜잔. 너무 귀엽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몇 개나 이걸 부셔야 될까? 이렇게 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 그냥 도끼로 다 캐버릴까? 그 다음에 조합을 할까 그냥? 어차피 조합하기도 쉬운데 난 이런 참을성이 없다고. 다 부셔버릴 거야. 다 부술 거야. 도끼로 캐면 나무가 또 들어서 그냥 섬세한 손길로 캐려고 했는데 나의 인내심의 한계가 버티지 못해. 내 인내심의 한계다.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목소리 칭찬 감사합니다. 헛!
헛, 헛, 헛. 몇 개나 있지? 되게 많이 모아야겠는데? 여기 1층에 있는 건 일단 다 털어야 돼, 내가 봤을 때. 딱 봤을 때 1층에 있는 거는 다 털어야 될 것 같고, 2층, 다른 층에 있는 도서관도 털어야 될지도 몰라. 몇 살이세요? 저는 25살이에요. 아, 너무 어색하다, 내 나이가. 원래 24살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는데 새해 되니까 나이가 너무 어색해요.